요새는 모바일이 대세가 되다 보니 대형 쇼핑몰 및 거의 대부분의 업체들이 앱을 통해서 쇼핑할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앱은 사용자 접근성이 매우 편리하며 자동 로그인, 쿠폰, 적립금 등 혜택들이 있기에 소비자들은 대부분 앱을 통해서 쇼핑하고 있거든요. 저희 고객사들의 데이터를 보면 앱을 통한 매출이 전체 매출의 50에서 70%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요새는 쇼핑몰 앱이 꼭 필요합니다. 저희의 핵심 기능은 앱을 무료로 제작을 해드리고 월 관리비 한 9만 원 정도의 비용을 내시면 제작에서부터 스토어 등록까지 일괄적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FC를 무제한으로 발송할 수 있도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앱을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면 앱 데이터, 통계, 매출 통계 뭐 이런 통계 데이터를 제공해드리고 있고, 그리고 뭐 자동화 푸시, 리타겟 푸시, 개인화 푸시 이런 푸시들을 보낼 수 있는 기능, 그리고 앱 전용 팝업, 앱 전용 포인트, 고객 관리에 꼭 필요한 기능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는 지금 롯데면세점, 신세계면세점, 그리고 LF패션 같은 대기업의 앱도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고, 그리고 뭐 난닝구, 슬로우앤드, 뭐 베니토와 같은 지금까지 약 7,000여 개의 앱을 제작을 하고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